안녕하세요. 아, 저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입니다. 아, 저는 또한 인천에 있는 인하대학교 기계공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선거는 민주주의의 근간이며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과 올해 치러진 이천이십사 년 사일공 총선에 나타난 부정선거와 개표에 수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이런 증거들은 우리의 민주주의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이러한 증거들을 확보한 시민들의 순수한 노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분들은 진실을 밝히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싸워왔습니다. 십이월 삼일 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그 선포의 주요 원인은 선관위 부정선거 데이터 확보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이미 대통령이 이야기했고 모든 주류 언론들이 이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선거관리기관이 신뢰를 잃고 국민의 주권이 침해를 받는다면 이것은 단순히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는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는 공정성을 해칠 뿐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결국 대한민국이라고 한 이런 위대한 나라를 완전히 멸망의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근데 부정선거 문제는 단지 우리나라만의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만든 전자개표기가 사용된 여러 나라에서 이미 부정선거 논란이 여러 차례 제기가 됐습니다. 이라크 같은 경우 이천십팔 년 총선 오월 십이일에 이제 실시가 됐는데 이 이라크 총선에서 한국산 전자개표기가 이제 도입이 됐습니다. 일부 정당들은 개표 결과에 의문을 표-, 제기하면서 수개표를 요구했습니다. 에, 또 이천이십 년 에, 키르기스탄, 에, 여기에서도 시월 사일에 총선이 있었는데 에, 이때에도 역시 한국산 전자개표기가 이제 사용이 됐고 선거 이후에 부정선거 의혹이 계속해서 제-, 제기가 되었고 얼마 전에 십이월 삼일에 에, 새로 이제 에, 선출된 그 대통령이 온 날 바로 그날 에, 계엄령이 이제 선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들, 대한민국산 에, 전자 이런 개표기, 이 개표기 도입으로 인해서 여러 나라에서 이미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저와 여러분이 아, 뉴스를 통해서 들어봤을 겁니다.
미국에서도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이번에 부정선거를 뿌리 뽑기 위한 강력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당선자는 지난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발생한 광범위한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그 이름이 트럼, 바이든 스파이크잖아요. 새벽 세 시, 네 시경에 쏟아부은 우편 투표, 이것 때문에 그냥 쫙 이게 올라가면서, 그래서 앞서고 있던 트럼프가 지고 정말 어처구니 없게 바이든이 당선이 되는 이러한 일이 이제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잡기 위한 시스템 개선과 법적 조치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는 트럼프의 의지, 이거는 이번에 새로 임명이 될 에프비아이 국장, 이 국장의 이런 그 준비 과정에서도 아주 모두에게 분명하게 이제 드러났고, 그래서 이 트럼프의 의지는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에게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정말 차고 넘치는 그런 그 증거들, 이런 것들을 통해 이러한 그 부정행위의 실체를 이제 조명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저는 한 사십 년 동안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논문을 쓰는 그런 일을 해왔습니다. 연구를 해왔어요. 제가 늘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야기하고 연구 논문 이제 발표하러 가서도 이야기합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이 그냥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객관적이고 명백한 이런 증거들을 직접 한번 눈으로 보고, 그리고 정치적인 어떤 편견을 버리고, 이거 좌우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양심적으로 한번 판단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이런 분들도 이번 기회에 정치적 입장을 떠나 이러한 그 진실, 이게 사실이거든요. 이런 사실을 직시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대열에 함께 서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민주주의는 진실과 그 다음에 공정성 위에 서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실을 마주하고, 혹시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이런 그 진실을 바로, 바로 잡기 위한 이와 같은 행동에 나설 때 비로소 우리의 자유와 그 다음에 자유민주주의, 그 다음에 이 대한민국이 온전하게 지켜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진실을 알리는 그런 출발점이 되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함께 고민하고 행동하는 이와 같은 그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이 장면은 부자랄들에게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 개표소에서는 빳빳한 투표지, 이른바 신권 투표지도 목격됩니다. 투표 사무원 손 타고 투표함에 넣을 때 접히고 접히지 않더라도 안에서 하중에 눌리고 개표소 테이블에서 눌리고 이리저리 휩쓸리고 개표 사무원 손까지 타는 투표지가 이렇게 흐트러짐이 없이 신권 지폐 같을 수가 있을까요? 이 밖에도 곳곳의 개표소에서는 전혀 접힌 흔적이 없는 역대 최장의 비례대표 사전투표지와 롤 용지로 출력됨으로 절단면이 매끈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절단면이 거친 관외 사전투표지 다발 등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투표지들이 목격됐습니다. 전북 전주에서는 교부된 투표용지 수보다 투표함에 넣은 투표지 수가 열 장이 더 많이 나온 해괴한 일도 있었습니다. 해명할 방법이 없는 선관위는 이 어처구니 없는 숫자를 지금까지도 홈페이지에 그대로 게재해놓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인천 연수구을 재검표가 소를 제기한 지 일 년도 넘어 마침내 열립니다. 황당하게도 대법원은 사진과 동영상 촬영을 허용하지 않거나 극도로 제한합니다. 선관위는 투표지 이미지 파일 원본은 없다며 사본을 제출합니다. 투표지 이미지 파일이란 투표지가 전자개표기를 통과할 때 스캔되면서 저장되는 파일로 원본 파일을 확인해야만 진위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본에는 이미지 생성 시간 등의 핵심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본을 제출한 자체가 파일이 조작된 것임을 자인하는 셈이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중국 또는 다른 어디에선가 급조됐으리라 추정되는 투표지들은 품질이 조악하다 못해 엉망이었습니다. 투표관리관 도장의 빨간 잉크가 일장기처럼 원형으로 뭉개져 글자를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는 이른바 일장기 투표지가 나왔고, 지역구 투표지 하단에 비례대표 투표지 일부가 인쇄된 배춧잎 투표지도 나왔습니다. 프린터에서 롤 용지로 출력하는 사전투표지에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측면끼리 붙은 자석 투표지,
아니, 동영상 촬영해도 되나?
네네네.
제가 그 권한을
아, 그래?
여기는 끝에만 붙어 있는 점으로 붙은 게 아니라
지금 계속 촬영 중이에요.
됐습니까? 어, 이거 안 띄워준다.
어머나, 이게 뭐야?
안 띄워준다, 이거.
이 접촉면을 자세히 한번 찍어볼게요. 이게 어, 어떻게 붙어 있는지. 대박.
어?
이렇게 하니까 떨어지네.
비지미 또는 이발이라고 불리는 재단 잔여물을 달고 있는 투표지,
대박.
네, 제가 지금 동영상 찍었습니다. 이거 한번 뒤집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것도 옥련, 옥련 이동이네요.
네.
이것도 옥련 이동입니다.
네, 네, 네. 그럼
저희가 그 옥련 이동.
인쇄소에서 쓰는 접착제인 머리풀, 일명 뱃머리풀이 측면에 붙어있는 투표지와 이 접착제가 투표지 면에 묻어 서로 들러붙은 투표지,
그래서 이게 한번 뜯어봅니다. 네, 뜯어볼게요. 이게 안 뜯어지네, 이게. 음, 뭐, 이건 별도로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새 지폐처럼 빳빳한 신권 투표지, 투표지를 촬영 못하게 노트를 올려놓고 손으로 가립니다. 한쪽 여백이 아예 없는 것으로도 모자라 기표란 일부가 잘려나간 투표지, 테이프로 보수한 투표지, 스캔한 투표지를 다시 인쇄한 흔적. 재검표 현장은 그야말로 엽기적인 투표지의 전시장이었습니다. 물론 증인신문 때 해당 투표소의 사무원들은 투표 당시 그런 투표지를 보지 못했다고 증언합니다. 민경욱 대표는 이런 투표용지에 투표한 사람을 찾는다며 십억 원을 내걸고 신문에 전면 광고까지 냈지만 그런 투표용지에 투표를 한 사람은 아직까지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검표인 만큼 주요 언론에서도 보도를 했습니다. 단 선관위의 이미지 파일 원본 인멸이나 비정상적인 투표지가 쏟아져 나왔다는 언급은 이런 반구도 없는 편파적인 보도였습니다. 재검표 전후의 표 차이도 이백칠십구 표나 났지만 이를 문제 삼는 언론 역시 없었습니다.
재검표장에 일어나는 일들을 국민들이 알면은 가만 안 있겠죠. 재검표장에서 무수히 나온 가짜 투표지들을 보면 부정선거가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투표함을 개봉을 하는데 특히 사전투표함을 개봉만 하면 정말 이것은 기상천외한 이상투표지들이 쏟아졌단 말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저는 진짜 충격을 받고 소름이 끼칠 정도였습니다.
스캔해갖고 제, 그, 다시 인쇄했다는 게 확인이 되는 게 뭐냐면, 그, 티엠지 삼사구에서 이렇게 프린터에서 있는 투표지가 나오면 망점이 이렇게 점막이 이렇게 프린터로 막 뿌려진 게 보여요. 보이는데, 이 파주권은 없어요. 망점이 없어요. 다 뭉그러졌어요.
이게 프린터를 뭉그러질 수가 없거든요. 프린터 아무리 잉크를 막 또 붙인다고 해도 뭉그러질 수가 없어요.
그 박용찬 후보, 지금 당협위원장께서 그때 증거 보전 때 사진을 잘 찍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휴대폰에 그 사진을 선명하게 보관한 후에 이렇게 칭칭 감고 도장을 찍고 한 모습을 사진을 잘 찍어 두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음을 단단히 먹고 이번에 재검표를 하러 가면 반드시 비교를 해보리라 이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갔던 거죠. 가서 대조를 해보니까 육안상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가짜 투표지를 다 갖다 놓고 우리 뭐 하는 짓이냐 이런 참 의구심을 가지면서 그 재검표에 늘 임해야 했었습니다. 결국 이제 그거를 국투본 이름으로 고발을 하고 고발 대리인 자격으로 제가 이제 영등포 경찰서 고발인 진술까지 하러 갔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이없는 이제 수사 중지 결정을 내려놓고 있는 거예요. 뭐 이게 누가 했는지도 알 수 없고 그러니까 범인이 나타날 때까지 수사 중지한다.
다른 선거구의 재검표에서도 이상한 투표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경남 양산 을에 관외 사전투표지 칠천여 장 중 일그러진 타원형 기표 도장이 삼천여 장 나왔습니다. 관외 사전투표지라는 말은 이 기괴한 투표지들이 전국 각지에서 모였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괴이한 일이 발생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또한 정규용지 중량인 평량 백 그램보다 오십 퍼센트나 무거운 백오십 그램짜리 투표지 다발도 나왔고, 자석 투표지, 한쪽 여백이 없는 투표지, 그리고 영등포구 을에서는 미사용 투표지 중 일련 번호가 아예 없는 투표지도 나왔습니다. 신고는 약방의 감초입니다. 오산에서는 투표지를 가로지르는 검은 줄도 발견됐습니다. 이 투표지들은 엄격한 품질 검사를 통과해야 납품 가능한 당일 투표지입니다.
여기 뭐 점이 찍힌다든가 뭐 티가 들어간다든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측면이 너덜거리는 테이프 붙은 투표지와 접착제 붙은 투표지, 검표한 옛날 기차표 같은 투표지, 테이프 접화면이 맞지도 않는 투표지, 비스듬히 잘려나간 측면에 도장까지 이상한 투표지, 사람이 아니라 인쇄기가 찍은 듯한 기표 도장, 측면에 붙어있는 머리풀, 누더기 투표지, 투표관리관 도장이 없는 투표지도 발견됐습니다. 파주에서는 지역구와 비례대표 인쇄 내용이 함께 찍힌 배춧잎 투표지도 두 장 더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석 투표지 세 장짜리도 보입니다. 상단에 빨간 화살표 모양이 붙어있는 화살표 투표지도 나왔습니다. 안 나오면 섭섭한 신권 투표지. 한 장씩 절취하여 교부하는 일련 번호를 한꺼번에 여러 장 자르다 만 투표지. 새 종이 같은 빳빳함은 차치하고 이런 잔여물이 롤 용지에서 나올 수 있나요?
더욱이 투표용지는 분류 시 종이가 걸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종이가 접힌 후 원상태로 회복하는 기능이 적용된 특수 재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접힌 자국이 없는 투표지가 돈다발처럼 묶여 다량 발견된 것이 선거 결과 조작의 증거는 될 수 없습니다.
선관위의 궤변대로라면 이런 투표지들은 모조리 가짜 투표지가 되겠군요. 주요 물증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화살표 투표지는 큐알코드가 있으므로 사전투표지입니다. 사전투표용지는 롤 용지를 사용해 출력하지요. 롤 끝에는 용지가 풀리지 않도록 고정하는 스티커를 붙여놓는데 이 부분이 그대로 사용된 것입니다. 얼마든지 재발급이 가능한데 굳이 이런 투표용지를 교부할 사무원이 있을까요? 일장기 투표지는 투표관리관이 손수 도장을 날인하는 당일 투표지입니다. 관리관이 사용하는 도장은 잉크가 내장돼 있어 인주가 불필요한 만년 도장인데요. 아마도 사용법을 모르고 인주를 묻혀 찍는 바람에 일장기에 붉은 원처럼 도장이 뭉개진 투표지입니다. 참고로 일장기 도장은 송도 이동 제육 투표구의 총 투표지 천구백칠십사 장 중 천 장 이상이 나왔습니다. 천 장을 날인하려면 무려 여섯 시간이나 걸리는데요. 물론 그 긴 시간 동안 그런 도장을 찍은 사람도 그런 투표지에 투표를 했다는 사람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정상의 투표용지라면 좌우 여백이 균등해야 합니다. 선관위가 팩트체크라는 이름으로 올려놓은 영상부터 보시죠.
투표용지의 좌우 또는 하단 여백이 불균형하게 인쇄된 투표용지가 발견됐다는 의혹이 일면서 이게 위조 투표지 대량 인쇄의 증거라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대법원은 투표용지 발급기에 장착된 라벨 프린터에 종이를 정렬하는 가이드의 위치가 잘못 설정되었거나 공급용지를 한쪽으로 치우치게 투입하거나 커팅되면서 좌우 또는 상하 여백이 다른 투표용지가 생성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투표지 위조는 없었다. 선거 이슈 팩트체크였습니다.
선관위 직원들은 선거 여러 날 전에 투표용지를 모의 출력해보고 사전투표 전날에도 최종적으로 모든 프린터에서 모의 출력을 실시하여 이상 유무를 점검한 뒤 프린터를 봉인합니다. 그리고 사전투표 당일 아침 봉인을 제거한 후 그 설정 그대로 사용합니다. 게다가 모든 투표용지의 폭은 백 밀리미터 불변이므로 위치를 한 번 설정해 놓으면 가이드에는 아예 손을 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투표지가 나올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이 프린터는 이렇게 소형 라벨까지 출력하기 때문에 좌우가 일 밀리미터만 틀어져도 불량품이 될 수 있으므로 가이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레버가 있습니다. 올리면 풀림 상태, 내리면 잠금 상태가 되지요. 그런데 선관위는 여기 한술 더 떠 아예 레버를 글루건으로 고정을 시켜놓고 사용해왔음이 확인됐습니다. 레버 위에 반투명한 물질이 접착제입니다. 조금 전 선관위의 해명 동영상에도 레버 위에 접착제가 확인됩니다. 아무리 좌우 여백을 다르게 찍고 싶어도 찍을 수 없는 프린터를 가지고 그런 어이없는 여백 불량 투표용지를 찍어냈다고 사기를 친 겁니다. 더욱이 제조업체 매뉴얼에는 노랑 부분이 인쇄 영역이고 좌우 여백이 각각 이 밀리미터라고 명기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투표용지의 가장자리에는 바탕색이 인쇄되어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투표용지는 대체 어디에서 어떻게 찍어낸 걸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배춧잎 투표지, 선관위 영상부터 보시죠.
지역구 사전투표용지 하단에 비례대표 사전투표용지 내용 일부가 인쇄돼서 마치 배춧잎처럼 보이는 투표지가 발견되었고, 이게 대량 위조투표용지 투입의 증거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이때 지역구 투표용지가 완전히 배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투표용지를 받기 위해 출력 부분에 손을 대고 있는 경우 지역구 투표용지가 안쪽으로 밀리면서 하단의 비례대표 투표용지 내용의 일부가 겹쳐서 출력될 수 있다는 사실이 대법원 재판 감정 과정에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선거 무효소송 때 선관위 측에서 재현 가능하다면서 제출한 영상입니다. 발상은 참신했지만 반박 불가한 여러 증거가 투표지에 남아 있었습니다. 선관위에서 사용하는 사전투표용지 발급기는 엡손사의 삼색 잉크젯 프린터입니다. 잉크젯 프린터는 헤드가 좌우로 움직일 때 헤드에 달린 노즐에서 서너 가지 색의 잉크가 일제히 분사되어 색을 만들어내지요.
반면 가짜 투표지 인쇄에 쓰인 인쇄기는 순서에 따라 한 색상씩 개별적으로 찍어냅니다. 즉, 잉크젯 프린터는 여러 색을 동시에 찍어내지만 인쇄기는 색상별로 차례대로 찍어낸다는 커다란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옅은 색으로 인쇄된 파랑, 노랑, 녹색 부분이 보이시죠? 비례대표 투표용지 색상인 녹색은 파랑과 노랑이 섞여 만들어지는 색이죠. 그런데 이 투표지의 파랑과 노랑은 왜 서로 다른 위치에 찍혀 있을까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잉크젯 프린터로 녹색을 출력하려면 파랑과 노랑을 동시에 동일한 위치에 분사해야 하므로 이 투표지에서처럼 두 색상이 각기 다른 위치에 찍히는 일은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즉, 이 파랑과 노랑은 인쇄소 인쇄기에서 파랑을 먼저 찍어낸 후에 노랑을 찍어내는 과정에서 발생한 흔적으로 인쇄소에서 찍어낸 가짜 투표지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국회의원 선거 투표라는 글자가 곡면을 따라 인쇄된 것도 원통을 사용하는 인쇄기 인쇄의 흔적입니다. 평면으로 배치된 잉크젯 프린터의 노즐에서는 일직선으로 배열된 글자가 곡면으로 출력되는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투표라는 글자 아래에 선거 투표라는 글자가 중복으로 인쇄되어 있습니다. 희미하게 보이는 노란 글자까지 치면 최소 세 개입니다. 게다가 빨간 선관위 청인도 얼핏 보이는 것만 최소 두 개입니다. 설마 투표 사무원이 두 번 이상 여러 번 갖다 댔다고 하지는 않겠지요? 또한 한국경제당 아래에 위치한 친박신당이 더 위에 찍힌 것도 설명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이런 인쇄 불량은 인쇄 중 찢긴 용지 일부가 원통에 달라붙은 것을 모르고 계속 작업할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사실 배춧잎 투표지의 증거는 이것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투표용지 출력에는 낱장이 용지가 아니라 이어져 있는 롤 용지를 사용하므로 앞에 투표용지가 절단되는 순간 다음 투표용지는 이미 상당 부분 인쇄를 마친 상태가 됩니다. 즉, 지역구 투표용지가 배출될 때 비례대표 투표용지 가장 윗부분의 선거명과 청인은 이미 인쇄를 마친 상태인 것입니다. 이 영상을 한번 보시죠.
선거용지 두 장을 받으면 선거용지 두 장을 받으면.
지역구 투표용지 배출에 바로 이어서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재빨리 들이민다 해도 비례대표 투표용지 상단부의 선거명과 청인은 찍힐 틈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현상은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금촌 이동 투표록 경우에는 투표록에는 이상 투표지들이 기재됐는데 관리관 날인 없이 약 스무 장이 나갔다. 또 그 번호표 미절치 상태로 그 한 장이 나갔다. 오전 시작할 무렵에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기재되어 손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분명히 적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재검표 때 나온 금촌 이동 이투표소 투표지들은 진정한 투표지가 아니고 뭔가 바꿔치기 된 투표지가 아니냐. 지금도 이제 만약 공중파 같은 데서 이런 그 사건을 다루고 국민들에게 알린다면 국민들이 저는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